투수는 즐거워요.
백 점 감사합니다.
왕돈에 받았을 때 놀란 표정 이응 영 이응 정면 보고 해주세요.
열, 열 개 감사합니다.
구독 티콘 만들라니까.
노블레스님!
거울로 자기 화면 보여주는 스트리머라니 이거 귀하네요.
아니, 이응이응님 감사합니다. 십만 원. 노블레스는 큰손. 아, 이렇게 큰 손이 이렇게 딱 보이는구나. 아저씨. 아, 디즈니.
아물결표 이분 아무것도 모를 때 괴롭혀야 하는데 물결표 아물결표 나중에 익숙해지면 매울 거 같은데.
아, 아니에요. 아니에요. 저, 저 순한 맛입니다. 제가 이렇게 세게 생겼지만, 진짜, 찐따예요. 잘 몰라요.
거 생각하면.
혹시 천 원만 싸봐 주실 분? 아니, 진짜 확인해 보려고. 아, 된다. 아, 된다, 된다, 된다. 어, 두 개 들려요?
이천백구십일 일 동안 방송, 방송 해줘서 감사, 감사.
아, 두 번 들려요, 여러분?
까똑, 까똑.
어, 카톡은 왜 들리지?
테스트 겨우 겨우.
사실 스트리머들은 맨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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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나도 안 만졌다고 하는데 분명 뭐 하나 건드린 게 맞다.
안 건드다니까, 진짜!
찡긋.
아무것도 안 건드리시면 방종 버튼도 안 누르시는 거죠.
그거는 잘 눌러야지. 화면 띄우는.
안녕하세요 겨울님. 어제 갑자기 방종하셨던데 무슨 일 있는 거 아니죠?
만, 만 원 감사합니다! 아니에요, 무슨 일 없었어요. 저 그냥 방종됐어요. 배터리가 없어가지고. 강범씨, 강범씨라고 불러야겠다.
겨아.
아, 안녕하세요!
될 리가 없을걸? 야, 뒤진다, 진짜.
야, 나도 안 내면 어떡해?
가만히 있어라. 가만히 있어, 진짜. 되잖아.
이거 나 안 내면 어떡해? <laughs> 아니, 너무. 아니, 이거 이상하다? <laughs> 수고하세요.
겨우디.
어, 이상하다? 어, 아니에요. 여러분, 오해예요. 진짜.
겨우디였어요?
겨우 D가 아니라요. 아니, 여러분, 오해십니다.
겨우디에게 선물합니다. 아름다운 세상 유리상자.
아니, 야, 그 정도는 아니다. 그거 작은 가슴, 가슴마다. 이거 아니에요?
겨우디 언니 게스트 초청하자.
여러분 우 안타깝지만 저 분은 인방 은퇴하신 BJ 겨울입니다. 유 이제 없어요. 유우우우 돌려내.
저 여기 있어요!
왜 겨우디가 저기 있지? 겨우디 해명 히읗.
나 여기 있다고! 나 여기 있다고! <laughs> 왜 그러는데? 아유, 진짜 어이가 없네. 나 충전도 안 해놨는데.
겨우디 기준 운동 룰렛 버사즈 노방종 룰레자.
운동 룰렛 대 노방종 룰렛? 그냥 차라리 죽을래. 나뒤. 스트레치!
내 다음 구십사 년생겠지.
닥쳐.
만 원 줄게 나는 봐줘.
넌 오케이. 통과. 어제 먹던 빵 통과. 면죄부 만 원이다. 돈 주세요. 텐션이죠.
옆방에서 이백오십 원 썼.
에프에스 이백오십 주세요. 구라치지 마세요. 천 원부터잖아요. 아니거든요. 아씨, 나 아꼈어. 십만 원님이 만 원을 기부해 주셨습니다. 아니, 야, 너 이러면 있잖아. 있잖아. 야, 내 얘기 좀 들어봐. 야! 아, 너 있잖아. 야, 만 원도 큰 돈이거든? 근데 진짜, 진짜 그러지 마. 만 원도 큰 돈인데 만 원이 작은 돈이 돼버리잖아. 그렇게, 그렇게 살지 마. 이러면 십만 원님이 만 원을 쌌다고 하면 이거 봐. 만 원은 큰 돈인데 약간 작게 느껴지잖아.
그러지 마.
만 원이 되게 큰 돈인데. 그래, 이렇게.
그럼 앞으론 요렇게.
그래, 그래, 그래. 천원님이 만 원. 어.